좋아, 멍청이들. 한꺼번에 덤벼. 세뇌시켜주지.
놓치지 않아.
내 움직임에 맞춰.
열애라! 찢어주겠어! 얌전히 잡아먹히라고.
거인의 힘 맛봐라. 인상 더러운 녀석이 나타났군.
놓치지 않아. 터져라.
공격 이상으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시시한.
내 움직임에 맞춰.
열애라! 거기군. 얌전히 잡아먹히라고.
거인의 힘 맛봐라. 화살 숨을 끊는다.
그 힘 가져가 주지.
좀 더.
가져와. 터져라. 얌전히 잡아먹히라고.
이대로 집에 가면 탈영이겠지?
내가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 이런 짓을 벌이다니!
흑지수, 나야! 무슨 문제라도 생겼어?
애쉬와 더스트, 그 녀석들이 날 불렀어. 그들이 나한테 선택을 하라고 했어. 둘 중에 한 명을 죽이라고! 그래서 난, 나는
설마 뵌 건가?
그래, 베어버렸어. 아직도 이 손에 감각이 남아있어. 미안해. 모든 게 다 내 잘못이야. 나는 처음부터 존재해서는 안 됐던 거야!
거기군.
터져라. 그 힘 가져가 주지. 더디. 책이 또 날 끌고 가는군.
캬!
네 정체를 가져와.
밝혀라. 거인의 주먹 맛봐라.
터져라. 얌전히 잡아먹히라고.
거기군.
내 말 똑바로 들어.
똑바로 대라고. 인상 더러운 녀석이 나타났군.
충전 완료. 캐논 발사.
이리 터져라.
오라고.
놓치지 않아.
히야!
끝. 시시한 놈이지.
거인의 주먹 맛봐라.
좀 더 가져와. 이리 오라고.
저기군. 이리 오라고. 얌전히 잡아먹히라고.
똑바로 해라고. 거인의 주먹 맛봐라!
<laughs> 왔구나. 마지막으로 보는 게 네 얼굴이라니. <laughs> 정말 유감이야. 이슬비의 얼굴이었다면 좋았을 텐데.
너 설마?
그래. 클론 서지수가 선택을 한 거야. 우리의 지시에 따라서. 우린 클론 서지수를 통제할 수 없는 경우를 대비해서 이런저런 조치를 해뒀어. 최면도 그중 하나야. 하지만 진짜 비장의 조치는 그녀를 반차원종으로 만든 거지. 우린 그녀가 각성하기 전 미리 고치에 집어넣어서 그녀를 반차원종으로 만들었어. 하지만 그녀가 눈을 뜨려면 시간과 열기가 필요했지. 그래서 우린 기다렸어. 그리고 열풍을 일으켜서 그녀의 각성을 촉구했지.
처음부터 완전히 속고 있었던 거군.
맞아? 너흰 우리한테 완전히 속아 넘어간 거야. 어차피 처음부터 이 싸움은 우리의 승리로 결말이 결정되어 있었다고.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어서 그녀의 몸이 반차원종으로 각성했어. 처음엔 그녀도 좀 반항을 했지만 결국 우리 뜻대로 움직이게 됐지. 나와 애쉬는 그런 그녀에게 지시를 내렸어. 둘 중에 한 명을 죽이라고. 그러면서 각각 다른 조건을 내걸었지. 내 경우엔 나를 살려주면 볼프, 지금까지 우릴 방해한 널 살려주겠다고 말했어.
그리고 날 살려주면 클론 서지수를 원래의 모습으로 돌려주겠다고 했지.
아, 그리고 내가 이긴 거야. 역시 애쉬 넌 사랑을 몰라. 중요한 건 이성이 아니라 감정이라고.
그래, 누나의 승리야. 난 너무 무서워, 누나. 이제부터 맞이할 죽음이.
받아들여, 애쉬. 이젠 어쩔 수 없다고. 넌 죽어. 그리고 나와 하나가 되는 거야.
누나, 알겠어. 나는 누나 말을 잘 듣는 동생이니. 돌아갈게. 잿더미로. 누나의 품속으로.
이제 됐어. 힘이 넘치고 있어. 나는 이걸로 다시 완전해진 거야. 좋아. 약속은 약속이니까. 너희한텐 손을 안 대겠어. 나는 말이지. 이봐, 클롯. 내 말 들리지? 너와 내 정신은 연결되어 있으니 못 들은 척해도 소용없어. 네 손으로 볼프를 없애. 난 이만 돌아갈 테니 말이야. 돌아가서 지금까지 날 모욕했던 군단의 녀석들을 모조리 손봐주지. 그러면 모두가 내 앞에 무릎을 꿇을 거야. 그럼 난 그 녀석들의 머리에 발을 올리겠어. 그리고 말해주겠어. 너희의 여왕이 마침내 귀환했다고.
더 없어? 나한테 덤빌 멍청이는.